자, 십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구조를 나타낸 거예요. 자, 어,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뭔지는 알죠? 어, 그래서 여기 엔진하고 그 다음에 어, 배터리를 이용한 전기 모터를 같이 이용하는 자동차를 얘기를 합니다. 자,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에너지 효율이 높아요. 음, 그래서 이제 어, 하이브리드를 많이 이제 사용하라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에너지 효율이 높다. 음. 내연기관 자동차라는 거는 엔진만 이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행을 위해서는 외부 전원을 이용해 항상 충전해 줘야 된다. 항상은 아니죠. 어, 그치? 외부 전원을 이용해서 충전해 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배터리에, 그치? 어, 그치? 어, 충전되어 있는 상태로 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외부 전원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전기차는 다르지. 음. 하이브리드 아니고 전기차의 경우에는 항상 충전을 해줘야 되지만 어, 하이브리드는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자, 자동차 주행 및 가속대에도 배터리를 충전한다면 효율이 더 좋아질 것이다. 그죠? 어, 주행할 때나 가속대에도 충전이 가능하다면, 그치? 효율이 더 좋아지겠죠. 어, 그치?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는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칠 번. 자, 그림 가나는 태양광 발전소와 그 다음에 핵발전소를 나타낸 겁니다. 공통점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자, 가에서 얘기하는 태양광 발전소하고 핵발전소. 온실가스, 여기서 얘기하는 온실가스는 이산화탄소 얘기하는 거겠지? 둘 다 이산화탄소는 안 나와요. 음. 그 다음, 아, 거의 없다고 했으니까, 어, 둘 다 맞는 얘기가 되겠지. 자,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태양광 발전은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핵발전은 물을 끓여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맞지. 그죠? 그 다음에 열에너지를 이용해서, 자, 이 전자기 유도를 이용한다는 게 물을 끓여서 한다는 게 이 핵발전소에서, 핵발전소 열에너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음, 핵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는 걸 이용하는 거죠. 하지만 태양광 발전은 열에너지를 이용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공통점에 해당하는 건 기역 하나밖에 없네요. 다음에 수소연료전지의 모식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자, A, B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요렇게 입구 하나 있는 거랑 여기 입구가 두 개, 여기가 입구고 여기는 출구예요. 요렇게 되어 있, 있을 때 그냥 외워버려요, 이런 거는. 자, 이쪽은 뭐가 수소가 들어가는 쪽이고 여기는 산소, 여기는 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수소가 들어가는 쪽이지, 여기가 어, 마이너스극, 산소가 들어가는 쪽이 플러스극이에요. 그래서 전자는 요렇게 가는 겁니다.
그치? 그리고 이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빠져나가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여기 플러스 극 쪽에서 환원 반응이 일어나요. 요거는 외워두면 문제 풀 때 편해요. 그냥 한번 봅시다. 여기서 얘기하는 물질 X는 어, 물을 얘기하는 게 맞고요. 자, 전류의 방향, 전자의 방향이 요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이니까 반대로 전류와 전자의 방향은 반대죠. 그래서 전류는 요렇게 어떤 방향? B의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틀렸죠? 다음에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 어, 마이너스 극에서 산화 반응, 플러스 극에서 환원 반응 해서 전기를 이용 생산하는 거예요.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는 답이 되겠죠. 자, 됐나요?